두 번째 사연은 충남 홍성 홍남점에서 보내주셨습니다. 항상 블로그 글을 통해 많은 원생들의 감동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원장님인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지 기대하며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학습관에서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진 친구를 소개하려 합니다. 덜렁대는 성격과 살짝 부족한 끈기에 늘 학교 단원평가에서 60에서 70점을 맞던 우리 친구. 작년부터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 쌤들도 아, 조금만 집중해주면 좋겠는데 하며 아쉬워하는 그런 친구. 겨울방학에 예습으로 진행한 딱수홉 교재가 너무 어려워서 집에서 엄마에게 힘들다고 울었다며 엄마가 연락 주셨던 그 친구. 3월 개학 이후 스텝으로 진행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우리 호브로 한 번 더 해볼까? 괜찮겠어? 물었더니 환하게 웃으며 잘하겠다던 그 친구. 그랬던 우리 6학년 친구가 3월 개학 이후 학교 단원평가에서 드디어 80점을 돌파하더니 2단원에서는 90점을 맞았답니다. 와우, 축하해요. 겨울방학에 예습한 똑같은 교재를 두 번째 반복하면서 자신감도 붙고 공부 자존감이 올라간 것이 눈에 띄더니 오늘 아침 친구의 교재를 체크하다가 발견한 메모. 나는 잘한다. 지겹고 지루하기만 한 공부가 새롭고 재미있어지는 마법이 되는 그 찬란한 순간. 우리 친구의 공부 자존감이 발현되는 그 대단한 순간을 함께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아침입니다. 수학이 재미있어지는 딱수의 마법을 경험하다니 꾸준한 학습이 자신감으로 이어져서 수리도 정말 기쁘네요. 딱수 친구의 노력도 있지만 원장님의 무한한 관심 덕분에 생긴 결과가 아닐까요? 원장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